하나님께서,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너희 마음에 할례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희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못한다, 이런 말이 있고, 너희들이 마음의 할례를 받지 않아서 그렇다, 마음의 할례를 받아라, 뭐 이래요. 굉장한 긴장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그 반응, 이것들이 이것들이 하, 그 어디 하나 이거 완전히 해소시켜주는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성경 자체가 그렇습니다. 어디 하나 완전 은혜, 그 다음에 인간의 그 응답, 반응, 이것들이 그 어디 하나 책임이 이렇게 편중되지도 않고 확실하게 클리어하게 말을 해주지를 못해요. 이 긴장이에요. 근데 이 긴장이 성경을 전체를 이끌어갑니다. 봐, 보세요. 왜 선악과를 먹지, 먹을 때 먹지 말라고 한마디만 했어도 그러니까 있는 거는 이해를 하겠다 이거예요. 근데 중간에 나타나서 먹지 마! 내가 먹지 말라고 했지! 이렇게 깨우쳐만 줬어도 누가 먹냐는 거죠. 근데 냅두죠. 그러면서 또 먹었는데 또 네 책임이고 인간의 책임이고 타락이고, 이게 긴장이에요. 이 긴장이 끝까지 갑니다. 끝까지. 이게 성경 끝까지 갑니다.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지만 우리들의 그 구원에 합당한 반응이 있어야지 그거에 또 구원이 되는 거고, 이, 이 긴장을 해소시키려고 하면 안 돼요. 이 긴장을 그 어디 하나를 죽여버리면 안 돼요. 이걸 죽여도 안 되고 이걸 죽여도 안 됩니다. 그 두 개를 끝까지 갖고 가는 게 이 긴장. 이게 진짜 크리스찬입니다. 이게 성경이고 이게 신비죠. 이게 정말 신비입니다. 어쨌든 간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보낸 거지만 그 요셉을 꼭 그런 방법으로 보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요셉을 보내신 거지만 그 형들은 죄를 진 겁니다. 그래서 요셉이 나중에 그 요셉 이야기를 보면 형들에게 회개를 끌어냅니다. 그러니까 이들이 진짜 회개하고 뉘우치는지 아닌지를 막 시험을 하죠. 막 시험을 하고 뭐, 뭐, 뭐 해가지고 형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하게 하고 토, 토해내게 하고 눈물을 흘려서 이제 그, 그거, 그럴 때 이제 요셉이 용서를 해주고, 이제 요셉은 이미 용서를 마음으로 했지만 용서의 준비는 다 되어 있지만 이런, 이런 깨달음을 통해서 준비되어 있지만 그 형들의 용서를 이끌어내서 그래야지 그때서야 진짜 용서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하나님이 계획하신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죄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. 이 긴장, 이것이 창세기에도 나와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